자, 구 번입니다. 자, A가 B보다 크고, 그리고 예, B가 영보다 크다. 이렇게 돼 있고요. 합이 일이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다음 것 중에서 옳은 것을 골라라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기역부터 볼게요. 음, 루트 A 플러스 루트 B가 일보다 크다. 얘가 이제 맞냐라는 건데, 어, 제곱을 한번 해볼게요. 음, 양수고 양수니까 더해도 당연히 양수고, 얘도 양수죠. 그럼 양수가 양수보다 큰 상황이니까 제곱을 해도 여전히 제곱한 것보다 크겠죠. 예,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. 그런데 보시면은 A 플러스 B가 얼마? 일이다죠. 예, 제곱을 해서 루트를 벗기게 되면 얘가 나올 거니까 이제 제곱을 한 거죠. 얘가 얘랑 더해서 일, 그럼 일 플러스 이 루트 에이비가 일보다 크다. 그러면 이 루트 에이비가 영보다 크다. 그러니까 루트 에이비가 영보다 크다라는 건데 당연히 클 겁니다. 이해되시죠? 그래서 기역은 맞네요. 그 다음 니은입니다. 자, 니은 볼게요. 니은 역시 마찬가지로 양수고요. 당연히 양수고요. 제곱해도 부등호 방향 안 바뀝니다. 자, 이렇게 되겠죠. 어, 얘는 뭐, 음, 여기서 대입을 해서 문제를 진행을 해서 이 차식으로 진행을 할 수도 있겠지만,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, 에, 제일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는 게 산술기하 부등식이잖아요. 어, 자, A, B 모두 양수기 때문에 A 플러스 B, 어, 이 루트 에이비, 얘는 절대적으로 성립하는 절대부등식이죠. 주어진 조건 하에서. 근데 얘가 지금 일이잖아. 그러면은 일 나눠주면 이분의 일 루트 에이비, 그러면은 제곱해주면 사분의 일 에이비. 자, 이게 무조건 성립하는 거죠. 그러니까 에이비가 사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. 그런데 얘는 지금 사분의 일보다 크거나 크다 이렇게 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니은은 틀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어, 디귿 볼게요. 디귿 봐주시면은, 음, 어, 얘도 양수고요. 얘는, 자, 루트 A가, 루트, 어, A가 더 큽니다. A가 크고 B가 작은데, 루트 씨오도 더, 얘가 더 크죠. 아주 더러운 세상이에요. 언제? 영보다 지금 크거든요. 아주 더러운 세상이에요. 예, 큰 놈은 루트 씨오도 크고, 예, 제곱해도 크고, 아주 더러운 세상이죠. 근데 어쨌든 우리한테는 유익하죠. 왜? 제곱을 했을 때 부등호 방향을 걱정할 필요가 없잖아. 그럼 제곱해 주시면은 a 마이너스 이 루트 에이비 플러스 b, 자, 이렇게 되나요? 음, 그러면은, 자, 이렇게 똑같으니까 없어질 거고, b는, 어, 요 b가 넘어오고 요게 반대로 넘어갈까? 그러면은 이 루트 에이비 부등호 방향 그대로입니다. 넘어왔으니까 이비 이렇게 되겠네. 자, 약분해 주시면 루트 에이비가 클 거냐 b가 클 거냐라는 건데 제곱 한 번 더 해버릴게요. 그러면 에이비 그 다음 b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근데 보세요.
A가 더 커요. 그렇죠? 그러면은 작은 B를 두 번 곱하는 것보다는 큰 거 하나 더 곱한 얘가 더 크겠죠? 예, 요거 요런 식으로 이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니면 뭐 넘겨서 인수분해해서 뭐 이것과 저것까지 확실하게 가는 방법도 있긴 있는데, 요 정도에서 어, 디귿은 참이구나 할 수도 있어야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리을입니다. 자, 리을 봐주시면은 음, 양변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곱을 해볼게요. 그러면은 이분의 어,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겠네요. 그 다음 얘는 사분의 일. 자, 이렇게 되겠고, 어, 이를 곱해버릴까요? 이를 곱해버리시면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. 자, 얘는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되는 건 다들 아시고 있어야 됩니다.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죠. 자, 그런데 얘가 지금 일이란 말이야. 자, 이거 써먹으려고 지금 변형하고 있는 거죠. 자, 그럼 얘가 일이야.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 될 거니까 마이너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이분의 일 빼기 일이었으니까, 자, 그러면은 에이비가 사분의 일보다 작다. 지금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자, 근데 지금 봐주시면은 뭐가 지금 주어졌냐면은 에이비가 사분의 일 이하인 게 지금 주어졌어요. 자, 얘가 무조건 성립하죠. 자, 에이비가 사분의 일 이하입니다. 그렇다는 얘기는 에이비가 사분의 일보다 작은 것도 맞는 말이 되겠죠. 얘가 성립하니까 얘는 당연히 성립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리을까지 하셔서 기역, 디귿, 리을까지 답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